안녕하세요. 성승한 프로입니다. 요번 일본 경제 조치가 좀 국내 피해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일단 잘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삼성 제품 하나 구입하긴 했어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평소에 잘 쓰지 않는 건데 백스윙 할 때 왼쪽 다리죠. 이 골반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백스윙을 할 때 주로 많이 하는 거는 오른쪽 다리 고관절을 좀 버티는 거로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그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 백스윙을 할 때 왼쪽 무릎이 안으로 밀려 들어오죠. 근데 얘를 아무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것보다는 다운스윙 할 때는 제일 먼저 움직이는 것이 이 왼쪽이죠. 공과 가까운 쪽이 제일 먼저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거를 간과하시는 거로 인한 스윙은 뭐냐면 바로 여기서 오른쪽만 가지고 여기서 힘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엎어치는 스윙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스윙을 조금 예방을 하시는 것도 좋고, 비거리나 어떤 스윙의 밸런스를 잡으려면 큰 부분은 아니지만 스윙에 미치는 영향도 좀 제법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들어가서 갈 때 이 오른쪽 안쪽 고관절에 힘주는 것도 괜찮지만은 왼쪽에 있는 고관절이 허벅지 안쪽 근육이 느껴지도록 백스윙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왜냐하면 이 근육이 이완됐다가 이완됐다가 이완돼서 그런 이완되는 힘으로 치는 거기 때문에 아무 근육의 이완 없이 백스윙을 하는 것보다는 이쪽 안쪽이 이완되는 거를 느껴지는 게 더 좋겠죠. 그래야 얘가 느껴지는 힘이 있어야 다운스윙 때 왼쪽이 돌고 골반이 돌면서 그 힘으로 내려오는 것도 스윙에 큰 도움이 돼요. 한번 쳐보면은 거기서도 잘 안 보이실 겁니다. 돌려놓고 칠까? 백스윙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쭉 따라와서 좀 쳐도 되긴 돼요. 근데 그거보다는 왼쪽에 힘이 좀 느껴지도록. 물론 이제 이런 샷이 작은 어프로치에는 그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드라이버나 우드, 좀 중장거리 칠 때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번에 한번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clears throat> 고관절 훈련 방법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는 스쿼트 자세인데 먼저 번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했는데 한쪽만 하실 것 같으면 내려오면서 왼쪽만 돌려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런 연습을 좀 수시로 하셔야 이게 몸도 좀 건강해지고 필드 나가서라도 좀 안 맞더라도 자신 있게 한번 해보는 거죠. 느껴지고 탕. 이렇게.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그냥 얘가 쭉 따라오지 말고 얘가 이완이 되려면 백스윙이 가서 얘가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스윙이 줄겠죠. 그래서 그런 좀 이완이 되는 상황에서 얘가 이 안쪽 다리가 안으로 들어오는 걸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